내담자 이 사주는 앞의 것과 비교해보면 단지 유자가 축으로 바뀌었을 뿐인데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축토가 더 좋다고요. 유금은 일간을 극하는 살이고 축토는 편재로 일간이 극하는 쪽이니까요. 또 축토가 수를 막아준다고도 하고요. 그게 맞는 건가요?
역술가 겉으로 보기엔 그런 해석도 있지만 실제로는 좀 다릅니다. 축토는 습토라서 오히려 화를 설기만 하고 수를 막아내는 역할은 못해요. 반면 유금은 비록 칠살이라 일간을 극하긴 하지만 오화가 옆에 있어서 유금을 제어해주기에 화의 기세를 꺾지는 않죠.
내담자 그럼 이 사주의 병화는 어떤 영향을 받아요?
역술가 이 사주에선 병화가 월간에 있고 임수가 가까이 있으며 사이에 있는 기토는 임수를 막을 힘이 부족합니다. 게다가 자수가 오화 바로 앞에 위치해서 충을 일으키고 행운은 서북의 음한 방향으로 흐르고 있어요. 이런 환경에서는 병화를 도와줄 기운이 전혀 없죠. 결국 을목은 살아갈 길을 잃게 되는 형국입니다.
내담자 이래서 삶이 순탄치 않았던 건가요?
역술가 맞습니다. 옛 명리서에도 허약하고 습한 땅에서는 말을 타도 걱정이다란 표현이 있어요. 이 말처럼 이 사주는 학문엔 뜻이 있지만 극심한 가난을 겪었고 아내와의 궁합도 좋지 않아서 아내를 극하게 되었으며 자식도 잃게 됩니다. 특히 임신운이 들면서 병화가 심하게 극을 받게 되어 결국 사망에 이르렀죠. 이는 곧 음천간이 음지지에 있으면 음기가 왕성하다는 이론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